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어떤 가난한 과부가 헌금한 것도 보십니다. 과부가 헌금한 돈의 액수는 두 렙돈. 렙돈이라는 단위는 당시 통용되는 동전 중에서 가치가 가장 적은 단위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가장 작은 돈이 10원 동전인 것처럼 렙돈은 가장 작은 단위의 동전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일당인데 한 렙돈은 한 데나리온의 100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계산하기 쉽게 10만 원을 일당으로 생각했을 때 1,000원이 됩니다. 아무리 많이 잡아도 10,000원이 안 되는 돈의 헌금을 이 가난한 과부가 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부자보다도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냈다. 다들 넉넉한 가운데 헌금했지만 과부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본문을 정말 삐뚤 마음으로 정말 자칫 잘못 이해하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은 퍼센트를 따지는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십일조도 모자라서 가난한 자의 생활비까지 모조리 가져가야만 인정하시는 분이신가? 우스갯소리로 세금 10% 떼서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는 것도 모자라서 예수님은 더 내야지만 인정하시는 것인가? 초대교회가 재정이 부족해서 누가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근거 삼아 성도들의 주머니를 털려고 했던 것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이 본문의 내용은 헌금에 대한 내용이지만 실제로 말하고 있는 것은 단순히 헌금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먼저 이 본문을 풍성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서 20장 마지막에 나오는 이 서기관들의 교만과 외식을 경계해야 한다는 본문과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나눴던 내용대로 서기관들은 사람들의 관심과 특별한 대우를 좋아합니다. 그들에게 이목된 시선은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이 외식된 경건 행위 때문입니다. 47절에서 그들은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라고 말합니다. 외식된 경건 행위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그리고 그렇게 인정을 받기 위한 노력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의 중심에는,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신앙의 중심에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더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는 악한 것이 가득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 과부의 것을 착취하는 자들을 향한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10장 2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만드는 것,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는 것, 그리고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 또한 말라기 3장 5절에서는 과부와 고아를 억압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러 찾아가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의 외식된 경건 행위에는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려고 하는 불경건한 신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신앙을, 가산을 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깨끗한 경건은 정확히 서기관들의 외식된 신앙 행위와 반대의 모습입니다. 과부의 것을 빼앗는 자가 아닌 과부를 돌보는 신앙이 참된 경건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앞서 서기관들의 외식된 경건 생활과는 대조된 이야기가 바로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야기입니다.
과부를 가난하다라고 묘사하는데 여기서의 가난은 매우 가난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더욱이 이 시대의 과부는 사회적 취약 계층일 뿐만 아니라 아무런 권리도 주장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약자인 과부인데 거기에 극도로 부족하다는 것을 뜻하는 가난함까지 더해져서 가난한 과부로 묘사된 그 인물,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아무도 관심 없는 그 대상이 오늘 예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은 1절에서 이런 행동을 보이십니다. 눈을 들어 보신다. 부자들이 헌금하는 것도 보시고 2절에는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십니다. 본문의 표현을 살펴보면 부자들이 얼만큼 헌금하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그들이 내는 것은, 그들이 보이는 것은 헌금함에 돈을 넣는 행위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시선에서 가난한 과부가 내는 그 헌금에 대한 관심은 아주 많습니다. 그녀가 얼만큼 헌금하는지, 두 렙돈이라는 아주 자세한 설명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녀의 행동을 주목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하필 두 렙돈일까요? 그것은 정말 모든 것을 드렸을 것이라는 강조를 하기 위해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사실상 두 렙돈 중에 한 렙돈만 드릴 수 있었지만 그녀가 가진 전부를 드렸음을 정말로 말하고 싶었기에 두 렙돈이라고 말했던 것은 아닐까요? 그녀는 이렇게 헌금하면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생활이 넉넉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여건이 나아지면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한 렙돈만 드릴게요. 그러나 그녀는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드렸던 것은 단지 두 렙돈이 아니라 다른 것도 아닌 생활비라는 표현을 씁니다. 생활비가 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방식이자 삶의 양식이죠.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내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내 신용카드가 무엇을 결제하고 있는지 보면 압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는 내가 가진 물질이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 보면 압니다. 가난한 과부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모두 드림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과부를 바라보시면서 그녀가 내는 헌금을 보시기도 하지만 그녀의 헌금에 대한 그 행위를 평가하시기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에 대한 평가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평가하십니다. 이 평가를 다른 말로 판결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말하느냐? 시편 68편 5절에서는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시편에서는 과부의 재판장을 하나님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은 과부의 재판장이십니다. 새 번역 성경은 과부를 돕는 재판장이시다라고 표현합니다. 곧 과부의 삶을 평가하시는데 그녀를 도움으로써 평가하시죠. 그녀가 두 렙돈밖에 내지 못하더라도 헌금한 사람 중에 가장 돈을 적게 낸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판결하시길, 하나님은 평가하시길 그녀는 가장 많은 헌금을 드렸다 말씀하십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본문의 의미를 서기관 곧 율법학자와 가난한 과부를 대조하면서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율법학자인 서기관은 가장 율법에 가까운 사람이자 율법을 잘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율법대로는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가장 가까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죠. 율법을 통한 참된 경건이 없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1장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가난한 과부는 율법학자들보다 율법을 잘 알지는 못하더라도 율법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부의 재판장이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녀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바로 가난한 과부입니다. 이 이야기는 헌금을 많이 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헌금에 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들의 모습은 겉모습과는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겉으로 치장해서 사람들이 인정받을 만한 말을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아니라 외식함으로 겉모습을 드러내는 경건의 모습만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곧 가난할지라도 경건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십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역을 눈앞에 두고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행하고자 하는 그 사역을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서 반드시 하셔야만 하는 그 사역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행동을 보이셨죠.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난한 자였습니다. 어느 날 서기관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이 거할 집도 한 칸 없는, 누울 곳도 없는, 재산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셨을 때 그의 집안은 신생아를 위해 드리는 제사에서 산 비둘기나 어린 집 비둘기 한 쌍을 드릴 수밖에 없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셨죠. 그리고 빌린 배 위에서 가르치셨고, 빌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빌린 집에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고, 빌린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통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은 비록 가난한 자의 모습이지만 그 풍족한 누구의 것보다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모습은 이 땅의 기준에서 볼 때 초라하고 형편없고 십자가에 처형당한 죄인의 모습일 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통해, 그러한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율법을 온전케 하시고 완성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가난한 과부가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을 때 드렸던 그 두 렙돈, 그것은 그녀가 과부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그 헌금을 통해서 드렸던 것은 단지 두 렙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께 자신의 생활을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런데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자신이 가난해서 이것을 드렸을 때에 생겨나는 모든 어려움들, 그 어려움들도 함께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을 드렸을 때 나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아서 생겨날 수 있는 모든 근심과 걱정들, 모든 두려움들도 하나님께 모두 드렸습니다.
그녀가 드렸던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향한 신뢰뿐만 아니라 그가 가질 수 있는 모든 두려움 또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작은 입술로 고백할 수밖에 없을 때 우리의 형편이 가난한 과부 같아서 넉넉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상황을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귀하게 받으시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해서 생기는 그 모든 문제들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생기는 그 모든 문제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받으시고 오늘 우리에게 넉넉하게 채워주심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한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들을 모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난한 자의 헌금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귀하다 말씀하시고 연약한 자를 관심 있게 바라보아 주시며 부족한 자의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니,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이 세상에서 치이고 이 세상에서 근심과 걱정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림으로 오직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주님을 향한 신뢰뿐만이 아니라 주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생기는 모든 어려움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온전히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시고 믿음의 결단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